제가 거기서 뭐 혼자 거기 하는 게 아니라 또 거기서 열심히 또 봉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온누리교회 성도들이 몇몇 있고 또 저희 교회에서도 조금 이렇게 후원을 하고 그래가지고 여러 성도들이 모아서 도시락과 과일을 사가지고 이렇게 나누는 일을 하고 있고, 저는 이제 만수동에서 만수동 119 그 옆에 주는 교회, 거기서 작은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어요. 여기는 큰 교회예요. <laughs> 네, 여러분 이 광장교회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들 참 좋아하고 또 여러분들 항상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하여간 이 낮에, 한낮에 딴 데 안 가고 교회 왔으니까 복 많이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옆 사람한테 인사합시다. 복 많이 받으셨습니다.
복 많이 받으셨습니다.
네, 여러분 복을 많이 받으셨어요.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은혜의 등불을 켜고 삽시다 제목이 있는데, 사람들이 등불을 끄고서 잠을 잔다는 거예요. 잠을 자고 살아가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의 등불을 켜고 여기 나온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나도 신앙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제 열 처녀가 신랑이 오는 걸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비유는 뭐냐면은 이제 10명이 다 결혼식에 참여하는 건, 결혼을 하는 건 아니고 신부 하나하고 신랑이 하나 있는데 이제 그 신부의 친구들이 같이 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친구가 되어서 혼인잔치에 가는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같이 가야 되는데 신랑이 옵니다 하는데 다 잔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자는데 깨보니까 어떤 사람은 등불을 과 기름을 준비해가지고 나가는데 어떤 사람은 기름이 다 떨어졌어요. 그래갖고 나갈 수가 없다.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천국은 이와 같이 예수님이 갑자기 오시는데 밤중에 이렇게 등과 기름을 준비한 사람들은 천국으로 잘 가는데, 천국 잔치를 들어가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등을 갖는 겁니다. 교회 다니고 또 이제 신앙적인 일을 또 하고 그러면 등을 준비하는 거예요. 근데 기름은 무엇인가? 이 실천을 하는 거예요. 복음의 말씀을 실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저 교회도 왔다 갔다 하는데 하나님 뜻을 잘 몰라. 실천을 잘 안 해. 기도도 안 하고 <laughs> 그 다음에 말씀도 잘 안 듣고 내 마음대로 살아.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그냥 습관적으로 교회 오는 거예요. 나 자신을 믿어. <laughs> 그리고 이제 교회 나오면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잘 깨닫지 못하고 잘 믿음 생활을 잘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저도 목사지만 잘 하나님의 뜻을 제가 믿음이 참 부족하다. 하나님의 뜻을 믿는 그 믿음이 너무 부족하다. 그 생각을 많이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내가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없는데 주여 로또를 맞게 해주시면은 <laughs> 얼마나 좋을까. 또 이게 갑자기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사람이 나타나서 날 도와준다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왜 하나님이 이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시지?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돈은 주지 않으시나 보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모든 물질은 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예, 어떤 사람은 이거 하나님은 돈은 안 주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도 주시고 또 때로는 여러 환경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허락하신다. 하나님이 물질도 관여하시고 또 주장하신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무엇을 믿냐?
아멘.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들, 하나님이 주신 것들, 그런 것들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지혜, 내가 가진 돈, 내가 가진 권력 이런 데 묶여가지고 말입니다. 헤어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못 믿어. 근데 말세에는 더 그렇다는 거예요. 말세에 권력, 또 돈, 또 이성 이런 데 끌려다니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다. 저와 여러분은 그렇지 않고 여기 교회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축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러면 미련한 자들은 어떤 사람이냐? 신앙생활 하는 것 같긴 한데 그 내용이 없어. 이 내용이 뭔가? 예. 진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 그 다음에 성령으로 사는 것. 성령으로 살아야 돼요. 그러면은 등불을 켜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성령으로 또 살지를 못해요. 그래서 저도 목회자인데 자꾸 내 습관, 내 생각 여기 사로잡혀가지고 기도를 못해요. 기도를 잘 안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잠을 자는 거죠. 그렇지만 성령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마지막에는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데 내가 법이야, 내 마음이 법이야, 그런 사람들이 너무도 많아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 살고 또 믿음을 따라 살고 그 다음에 사랑을 따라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따라 사는 것이 기름을 준비하는 건데 그저 신앙생활 하면서도 사랑하지 않아. 또 사랑을 실천하려고 하지 않고 나만 복을 주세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데 나만 최고가 돼야 돼. 예. 목사님이 나만 기도 많이 해주셔야 돼. 예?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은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 이런 큰 믿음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담임 목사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
아멘.
이런 믿음을 가지셔야 돼.
아멘.
기도 잘한다는 목사님이 <laughs> 가가지고 기도 좀 해주세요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시는 분은 첫 번째 예수님, 두 번째 여러분의 담임 목사님이 사랑하신다.
아멘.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실천하지 않고 이제 나만 복을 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은요, 교회 와서 싸워. <laughs> 내 뜻대로 안 한다고 막 싸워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너를 사랑하겠냐. <laughs> 그리고 내가 법이야. 그래가지고, 예? 그런 사람 있죠? 없어요? <laughs> 그런 사람 저는 몇 명 봤어. <laughs> 이 교회는 없어. 근데 다른 교회 사람들 중에 자기가 법이야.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예, 예. 하나님의 말씀을 법으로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살아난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그런즉 이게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또 어려운지 몰라요. 다른 사람 섬긴다는 것이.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 섬기면은 나한테 손해가 와요. <laughs> 그죠? 힘들어. 그 다음에 지치고, 그 다음에 때로는 욕도 먹어. 좋은 소리도 못 들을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예, 나는 싫어, 저 사람이. 그렇지만 예수님이 볼 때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야. 그러면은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또 그를 위해서 참을 수 있다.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예, 그런 사람이 순교도 하는 거예요. 아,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나 자신의 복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원수를 사랑할 수 없어요. 예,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실천하기 어려워요. 왜 그러냐? 하나님의 영광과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저도 저희 교회는 이제 작은 교회인데, 예, 저희 교회 오는 사람들 중에는 종합병원 환자들이 많아. <laughs> 보니까 종합병원 환자들이 많은데, 때로는 이제 병원에 못 가고 오래 몸이 방치돼 가지고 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데리고 갔더니 병원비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은 이제 어떡합니까? 이제 또 병원 제가 어떤 한 분이 이제 교회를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사랑병원으로 갔더니 사랑병원에서 더 큰 병원으로 가보래요. 거기는 수술할 수 없다. 그래가지고 아니죠. 기독병원으로 갔더니 기독병원에서 사랑병원으로 또 갔어요. 갔더니 이제 거기서 수술을 해야 된다. 그래서 수술을 했는데 거기서 또 못 고치는 병에 또 하나가 생겼대요. 암이 있대요. 암이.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되냐? 큰 병원으로 가야 되는데 그 암은 서울대학교 병원밖에 없대. 그 암을 고치는 그 치료제가 추적 치료제인지 뭔지. 그러면 거기로 가라. <laughs> 그래가지고 네, 거기로 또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줬는데 어느 날 연락이 안 돼 사라졌어. <laughs> 연락이 안 돼요. 사라졌어요. 네. 그래도 그 사람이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는데 하여간 잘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다. 늘 이제 기도하는데 제가 하나님 앞에 갈 때 그럼 뭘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이제 등불, 기름을 가지고 가야 된다. 기름.
아멘.
기름은 이제 뭡니까? 내가 받고 내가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것을 가지고 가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은 평소에 해야 돼요. 근데 평소에 하려면은 너무 힘들어. 습관이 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섬기는 것도 습관이 돼요.
아멘.
그러니까 왜 어려운가 생각했더니 습관이 안 돼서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이웃을 섬기는 것도 쉽지가 않고 또 이제 안 해버릇하면 어렵습니다. 그러나 작은 것부터, 예, 다른 사람이 버린 것도 내가 잘 청소도 하고 또 이웃을 먼저 이제 대접도 하고 하는 것도 습관이 되면은 저와 여러분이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을 대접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예, 그러면 그것이 뭐냐? 예수님이 갑자기 오실 때 등불을 준비하는 것과 같다. 기름을 준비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한 분이 계셨고 또 죄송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제 알코올 중독자가 한 분이 오셨는데 이제 병원에 갔더니 너무 심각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을 줬는데 이제 정신과 약을 줬는데 한 20알을 주는 거예요. 20개 알. 그래가지고 약이 한 주먹이야. 그런데 그거를 안 먹으면 또 잠이 안 온대요. 그걸 먹으면 또 하루 종일 그냥 멍해가지고 누워있고, 그다음에 그걸 안 먹으면 하루 종일 잠이 안 와. 밤새도록 잠이 안 와. 여러분 잠이 안 오는 분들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잠이 안 오면, <laughs> 예, 예, 그래서 참 괴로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생각한 게 뭐냐면 막걸리를 2병을 먹어야 이제 잠이 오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은 이제, 근데 제가 그분을 끌고서는 이제 성모병원도 다니고 또 여기저기 이렇게 다니면서 이제 기도도 해주고 그랬는데, 이분도 또 종합병원이야. 그래가지고 교회 와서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토한 거예요. 토해가지고 보니까 검은 피가 이렇게 한 대접을 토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이 한 3번 있었어요. 네, 3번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응급실에, 성모병원 응급실에 데려다 줬는데, 아침 8시에 갔다가 점심 한 1시쯤 돼가지고 괜찮다는 거예요, 또. 그렇게 심각하진 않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퇴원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뭐 간이나 뭐 위에서 피 내시경을 또 날짜를 잡아서 했는데 피가 나오는 데를 못 발견했어요. 그래가지고 아직도 이제 또 계속 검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조직 검사도 하고 뭣도 하고 그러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3번이나 그렇게 토했는데. 그래서 내시경을 했는데도 못 찾아냈어요. 그래서 잘 고쳐주면 좋은 건데 안 고쳐주면 또 얼마나 또 답답한가. 근데 저는 야, 내가 기도해가지고 이게 금방 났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런 믿음이 별로 없어요. <laughs> 저한테는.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근데 저도 보면은 환자예요. 근데 여러분도 건강하면 좋겠지만 병이 잘 안 낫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병이 잘 안 낫는 것도 있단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길 원한다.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나는 안 고쳐지더라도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또 고쳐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질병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도 질병이 있었는데 안 고쳐줬어요. 그래서 육체에 가시를 주셨는데 세 번이나 떠나가도록 기도했는데 안 고쳐주셨단 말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다른 사람들 기도할 때는 또 잘 고쳐주셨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귀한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 천국에 갈 때 사도 바울은 사명을 감당하면서 복음을 전파하면서 뭡니까? 등불, 은혜의 등불을 켜고 갔다면 저와 여러분도 믿음을 가지고 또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또 봉사하면서 사랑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잘 안 돼요. 내 생각을 잘 버리기가 어렵고 또 내 습관을 잘 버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좋은 습관, 좋은 믿음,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예? 교회를 가까이 하고 또 봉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실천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를 쉬지 말고 계속 기도하고, 예, 그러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등불을 가지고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등은 있어. 아, 나도 예수님 믿어. 나도 하나님 믿어. 그러면서 이 하나님, 자기가 믿는 하나님만 최고라고 <laughs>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의 이 믿음을 갖다 멸시하고 또 심지어 극단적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 같은데 등불이 없습니다. 사랑이 없어요. 또 성령이 없습니다. 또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나는 믿음이 있는지, 나는 정말로 복음을 믿는지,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는가, 예. 잘 헷갈릴 때가 있단 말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그러니까 나는 등불이 켜져 있는가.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자꾸 찾아갈 필요가 없어요. 예. 나 잘 믿고 있는데요. 이렇게 믿고 있는가요? 찾아갈 필요가 없이 성경을 읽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 다음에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면은 성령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성령을 선물로 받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섬겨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면은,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아, 내가 등불이 꺼져 있는가 아니면은 켜져 있는가 우리가 눈을 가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잠자고 있어요. 또 등불은 가지고 있는데 등이 꺼졌어요. 그러면 아무 쓸모가 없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이 등도 주시고 또 기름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여 나에게 기름을 주옵소서. 이렇게 평소에 기름을 구해야 되는데 이 어려울 때 기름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사람들한테 기름 좀 주세요. 그러면 한번 얘기해 봅시다. 기름 좀 주세요. 네, 따라서 합시다. 한번 기름 좀 주세요.
기름 주세요.
파는 자들에게 사라.
파는 자들에게 사라.
네, 근데 기름 파는 사람이 없어요. <laughs> 기름을 살라고 하는데 기름 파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네. 그 기름은 너무 귀한 거라 잘 안 팔아요. 네. 이 기름은 뭐냐면은, 기름을 짜는 거는 뭐냐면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기름을 짠다 그런 의미로 겟세마네라, 겟세마네가 그런 뜻이래요. 겟세마네는 뭡니까? 예수님이 기도하던 곳, 예, 거기서 예수님이 거기서 기도하는 곳이 기름을 짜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어려운 겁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땀을 흘리고 피를 흘리면서 기도하셨잖아요. 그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예, 땀과 핏방울이, 땀방울이 변해서 핏방울로 변했다. 그런 것처럼 힘든데, 어려운 일인데 기름 좀 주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 누가 기름을 주겠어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평소에 기도하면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 저 대신 기도해 주세요. <laughs> 그러고선 난 기도 안 해. 아, 그거는 목사님이 전문가니까 <laughs> 목사님이 날 위해서 좀 기도 좀 해주세요. <laughs> 세게 해주세요.
그냥 머리에다 손을 얹고 <laughs> 그냥 기도를 부탁하는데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기름을 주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야만이 되는데 마지막에 이 기름을 사러 돌아다닌다. 마지막에 기름을, 그런데 그 기름은 뭡니까? 성령의 기름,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겟세마네에서 흘리신 피와 땀이다. 예, 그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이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우리는 등불을 켜야 됩니다. 신앙의 등불을 켜야 되는데 사람들이 어떤 등불을 켜고 사냐? 자기 의라고 하는 등불을 켜고 삽니다. 이성이라고 하는 이 자기 생각의 등불을 켜고 이것대로 안 하면 안 돼. <laughs> 예수님도 내 말을 들어야 돼. 안 들으면은 나 안 믿을 거야. 교회 안 다닐 거야. <laughs> 예수님 나 부자 안 되게 해주시면 교회 안 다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이 교회는 없는데, 이 교회는 없는 것 같은데 저기 어떤 교회 가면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나 예수님 나한테 술 좀 사주세요. <laughs> 이런 사람도 있어요. 예. 제가 그 간석동에서 목회할 때인데요. 교회만 오면은 돈 좀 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교회만. 그 다음에 먹을 것 좀 달라고 하는 사람. 그래서 줬어요. 줬더니만 그 2만 원, 우리 교회도 정말 힘들었어요. 그냥 매달 40만 원, 50만 원씩 마이너스 카드값이 <laughs> 나가가지고 그것이 점점점 돼갖고 빚이 한 1,500, 2,000 정도 됐었어요. 카드값이 점점점 점점 불어나잖아요. 이자가 점점점 불어나요. 그래가지고 고향에 있는 땅을 <laughs> 이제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팔아갖고 그것을 이제 다 이제, 당진에 있는 땅을 1,000평 정도 되는 건데, 그 이제 저한테 주신 마지막 몫이죠. 그래서 이제 세금을 내니까 한 1억 2천 정도 남았었는데, 그래서 또 그걸 팔고 또 조금 생활하다가 또 지금은 한 반 정도 남았는데 또 누구 필요하다고 그래서 또 주고, 지금은 이제 또 내 손에 거의 없어져 버렸어요. <laughs> 내 손에 거의 없어져 버렸는데, 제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아니, 그런 생각까지만 안 되죠.
하여간,
교회만 오면은요.
교회만 오면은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은행이에요, 은행?
그래가지고 도와줬는데 그 사람이 그걸 갖고도 술을 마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술을 마시고 또 김치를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김치를 이제 또 줬어요. 그래서 그걸로 또 이제 안주를 삼아서 <laughs> 먹었어요. 그러지 말고 딱 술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산다.
에휴.
따라서 합시다. 성령으로 산다.
성령으로 산다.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산다.
사랑으로 산다.
사랑으로 산다.
이게 등불을 켜고 사는 건데 어떤 사람은 욕심의 등불을 켜고, 그 다음에 술로 살고, 또 뭐요, 약, 마약, 그런 걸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등불, 축복의 등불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능으로 하나님을 알 수 없고 또 믿음이 부족하여서 쓰러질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 도와주셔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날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등불을 가지고 살아가길 원하옵나이다. 저에게 큰 은혜를 더하여 주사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생각하고 또 회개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또 성령으로 살겠습니다. 사랑으로 섬기며 살겠습니다. 결단할 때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실천할 수 있는 삶의 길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건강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